그러면 용화세계 어디냐? 그거 알아야 할 거 아니야. 용화세계는 따로 있는 게 아니에요. 이 우리가 살아가는 이 세상 사바세계가 용화세계요. 예? 그러면 이 세상이 지금 얼마나 아름다워요. 여러분들 우리나라 사람이 우리나라의 아름다운 좋은 데도 다 구경을 못하고 죽어. 아, 좋은 데가 얼마나 많은 줄 알아? 그런데 막 외국 나가서 막 구경, 가서 구경할 데가 뭐가 있어? 사람들이 좀 이상하게 생겨서 모양이 다르니까 그거 쳐다보고 다니는 거지. 그래, 안 그래? 그러니까 <laughs> 이 사바세계가 용화세계요. 어? 그런데 이 사바세계 용화세계인데 얼마나 아름다워. 그러니까 이 아름다운 세계를 여러분들은 항상 이거 즐기면서 사는 거야. 에? 알아들어요? 기가 막히지? 그러니까 내가 말로만 기가 막히다 뭐해. 한번 죽어서 한번 가봐. 죽어서 가보면은, 이야, 이걸 용화세계라 하는 것이구나. 근데 스님들은 그걸 잘 모르니까 용화세계를 가려면은 뭐 반야용서 뭐 배를 타고 간다고. 뭐 배에 가서 뭐 막 염불 사트면은, 아, 왜 배를 타고 가, 거기를. 어디 뭐 섬으로 가나? 뭐 사람 싣고 어디 뭐 수출을 해? 왜 배에다 사람을 싣고 가? 그러니까 세상에 이치적으로 맞지 않는 말 하면은 남이 인정을 안 해. 에? 그러니까 스님들 잘 모르니까 배에 가서 그러지 말고 물에 가서 그러다 배 뒤집어지면 죽으니까 나와. 육지로 나와서 나한테 잘 배워가지고 용화세계란 데가 이런 데다 하는 것을 사람들한테 일러줘야지. 왜 배에 가서 그래? 용화세계는 배를 타고 가는 게 아니에요. 이 육지 사바세계가 용화세계라니까. 알았어요? 그러면 잘 들어요. 여러분이 만약에 <clears throat> 국회의원 하면 내가 하고 싶다. 그럼 여러분이 국회 가서 앉아있어도 여러분 국회의원 되는 거야. 아니, 뭐 투표를 해야만 국회의원 되나? 에?
광명의 빛을 받은 영가는 눈을 떴기 때문에 살아있는 사람하고 똑같아요. 그래서 국회 가서 앉아있으면 여러분들은 국회의원이 되는 거고. <laughs> 왜 그래? 도지사 자리가 앉아있으면 도지사가 되고 그러는 거야. 아, 그 사람들이 안 와. 눈이 안 보이는데. 공덕을 많이 짓고 그런 사람은 품소가 좋기 때문에. 알았어요?
네.
옆에 비석까지 데리고 댕겨. 얼마나 좋겠어. 소중한 몸인데. 그러면 수계받지 않는 일반 영가들은 수계받은 영가들이 나타나면은 싹 사라져버려. 빛에, 빛에 그냥 눌려서 다 사라져버려. 알았어요? 빛에, 광명의 빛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빛을 발사하기 때문에 수계받지 않는 영가들, 죽은 사람들은 여러분들 광명의 빛에 눈이 받쳐서 그냥 사라져버린다니까. 알아들어요?
네.
아, 내가 천도 올 때 그럼 뭘로 하는데? 입으로 하나? 광명의 빛으로 하는 거야.
네.
광명의 빛이 있기 때문에 입에서 깨우친 말이 나오는 거지, 머리에서. 그럼 뭘로 해? 이해가 가지?
네.
그러니까 수계를 받아야 되겠지?
네.
여러분들은 그래도 돈을 벌어서 부자는 안 됐어도 그래도 머리는 튀어서 똑똑한 사람들이야. 아니, 어쩌자고 수계를 받았냐 이거지. 아, 진짜라니까. 여러분들 이거 수계 받은 사람들 지난번에 천도해 준 거 봤잖아.
네.
귀신같이 알고는 가서 앉아있더라. 내가 그런 소리 안 해도. 그러니까 나중에 죽어봐. 거짓말인가.
감사합니다, 부처님.
지구상에서 가장 소중한 성전이 용화사 성전이요.
그러니까 내가 이제 스님들한테 하고 싶은 얘기가 있어. 그게 뭐냐? 스님들이 내가 어떻게 다 해줘? 무슨 재주로 수계를. 스님들이 수계를 해줄 수 있는 능력을 만들어 줘야 할 거 아니야.
네.
그런 도력을 만들어주기 위해서는 스님들이 나한테 와야 돼요. 에? 생각해봐요. 아, 내가 뭐 맨날 절에 가서 내가 수계해주고 다니겠어? 자기네들이 해야지?
네.
그래, 안 그래?
네.
그러면은 자기네들이 절에서 수계도 해주고 많은 중생을 제도할 수 있는 능력을 갖춰놓으면은 앞으로 불교가 잘 되지. 모든 종교는 다 사라지고 불교만 남아. 왜 그러냐? 아, 이유가 있어요. 왜 그러냐? 기독교는 다 죽으면 천국 간다고 그래요. 천국은 없는 거예요. 천국이 어디 있어? 그러면 왜 교회에서 이렇게 막 방언 기도를 했어? 방언 기도가 뭔데? 다 교회 다니다가 죽은 사람들 그 귀신 씌어서 하는 게 그 방언 기도요. 내가 교회에서 내가 몇 년을 살았는데 뭘 모르겠어. 그냥 보통에서 내가 나왔다니까. 3년 동안 제 교회에 있으면서 우리 유튜브 다 대고 뭐 아멘 아멘 하는 사람들 들어 써놨더만. 뭐 나쁜 건 아니야. 아멘 써놓은 거 뭐 잘했다고 생각하지. 아멘이라는 게 뭐냐? 찬양한다 소리야. 찬양한다. 뭐 나쁜 말 아니야. 좋은 얘기지. 그런데 미래가 없어요. 그래서 내가 뭐라고 그랬어요? 용화세계에 가서 살아도 그래도 밥을 굶고 가난하게 살아도 살아서 있는 몸이 좋다 그랬어.
네.
그랬지? 그래서 수계를 받은 사람은 그 영체가 생전 없어지지는 아니에요. 천년이 가도 그대로 있어. 안 없어져요. 그런데 그렇게 산 것보다 그래도 밥을 빌어먹고 굶어도 이 사바세계가 좋다고 환생했어. 환생. 그래서 죽은 사람이 다시 돌아온 걸 환생이라고 그래요.
그래서 나는 용화세계에서 이제 오래 살아봤으니까 옛날에 내가 살았던 그 사바세계가 있는데 다시 한번 나가서 한번 살아봐야겠다. 그러면 환생이 되는 거야. 알았어요?
네.
되는 거야. 되는 것이라고. 그러니까 올 수가 있어. 그래서 죽어서 천도진에서 윤회가 아니고 다시 돌아오는 걸 환생이라고 그래요. 알았어요?
네.
그러니까 수계가 좋기는 좋지.
네.
좋아요. 사람이 인생 사는데 돈이 많고 부자다고 해서 좋은 건 아니야. 예. 돈이 많고 좋다고 뭐 살 때는 좋지. 아무래도 이제 돈이 많으면. 그런데 돈이 많으면은 자꾸 딴 생각을 하게 돼 있어, 인간은. 딴 생각. 뭐 먹고 즐기고 마시고 즐기고 하는 것은 기본이고, 자기가 돈이 많으니까 뭐든지 다 이룰 수가 있다 생각을 하고 사는 사람들이 이제 돈 많은 사람들이거든. 근데 그건 살았을 때만 그러지 목숨이 딱 끊어지면은 그냥 싹 사라져버려. 알았어요?
네.
그러니까 돈을 벌면 어떻게 해요? 좋은 일을 많이 해야 돼. 덕을 쌓아야 해요. 덕을 많이 쌓아야 된다. 그래서 용화사가 잘 보시오. 여기 여러 잘 모르는 게 그러죠. 용화사 절같이 이렇게 쌀 많이 처쟁해 놓고 있는 절이 있더라니요, 세상에.
없습니다.
절에 가봐서 쌀이 있냐고. 용화사 쌀이 지금 뭐 수백 가마가 지금 있는데 이렇게 쌀이 많이 처쟁해 놓은 절이 어디가 있어, 세상에.
없습니다.
이게 여러분들이 이 다음에 죽으면은 용화세계를 갈 때 다 이거 다 여러분들이 갖다 고가에다 착성 싸놓은 이게 쌀이라고.
지금 이 순간에도 법광보살 여래불의 위신력을 통해 수많은 소원이 성취되고 있습니다. 법광보살 여래불은 태생부터 압도적인 도력으로 하루 수천 명의 즉득 소원 성취를 가능케 하시며 특히 몸이 아픈 중생들의 건강을 호전시켜 건강한 삶을 영위할 수 있게 해줍니다.
더불어 연애 성취, 결혼 성취 등 인생의 소중한 인연이 서로 닿을 수 있도록 밝게 빛나는 연등으로 사람과 사람 사이 운명의 길을 밝혀줍니다. 지금 법광보살님의 온라인 연등관에 당신의 소원을 발원하세요. 법광보살님의 위신력은 24시간 언제든 종교와 출신에 관계없이 당신의 소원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도와줄 것입니다. 꿈과 소망이 이루어지는 곳. 용화사 온라인 연등관.